서울 근교 무료 주말 나들이 장소 찾고 계시나요? 실내외 활동이 적절히 가능한 구리 곤충 생태관은 어떠세요? 처음 들어가면 마주하는 유리 케이스 속 곤충들, 화려한 나비 표본에 마음을 뺏긴 아이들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이들이 특히 좋아하는 나비 정원. 나비들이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모습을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구리 곤충 생태관은 친환경 생태 체험 문화 공간이에요. 제2용수와 자원회수시설의 폐열로 운영되는 곳으로 환경교육에도 딱. 아들들 환장하는 밀웜이나 거머리는 물론 버려진 생태계 교란종 거북이, 다양한 물고기들도 관찰할 수 있어요. 바깥놀이 할 수 있는 야외 공간은 덤. 무료 가족 나들이 코스로 최고예요.